그렇다 보니까 외신이 주목을 하고 있어요. 외신. 네, AFP가 이제 프랑스에서 시작된 전 세계 공신력 있는, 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 K문화 한류가 지금 전 세계를 집어삼키고 있잖아요. 문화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먹거리, 한국 하면은 아주 가장 좋은 브랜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여기서 전 세계 글로벌한 시장에서도 K-팝이 정말 인기가 대세라면 지금 한국 내에서는 임영웅이 있다. 이 트로트라는 장르에 그리고 임영웅이라는 이 가수의 인기에 집중 조명. 이게 어떤 현상이냐? 임영웅 신드롬. 이 임영웅의 인기는 데뷔 8주년을 넘어서면서, 안녕하세요, 진엽입니다. 오늘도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데뷔 8주년이 벌써 이렇게 또 맞이하게 됐어요. 임영웅 씨도 이제 8월 8일 공식 팬카페를 통해서 사랑하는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벌써 8주년, 8월 8일 8주년 888 하면서 이렇게 또 사진도 의미심장하게 많은 팬 여러분들이 이제 88한 어깨에 사탕 메고 888 자축이냐 하면서 네, 센스 있다. 워낙에 키가 훤칠해가지고 약간 모델 몸매였는데 이제는 그 상체까지도 엄청나게 단련했다는 게 그러다 보니까 임영웅 씨도 이제 팬 덕분에 20대보다 더 팔팔하다. 건강이나 여러 가지 컨디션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의 사랑을 먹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다. 그만큼 사실은 여러 가지를 절제하고 관리를 하면서 철저하게 이 공연과 팬 여러분들께 어떤 음악을 들려줄지 그런 것들을 또 자신의 어떤 그런 개발을 하면서 그리고 또 힐링을 하면서 운동으로 또 풀잖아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 씨가 20대보다 훨씬 더 건강해지고 팔팔해졌다. 2016년 8월 8일입니다. 디지털 싱글 미워요 이후에 이렇게 또 8년 만에 대한민국을 넘어서 전 세계 외신도 이렇게 또 주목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지금의 현존하는 가장 인기 있는 남자 솔로 아티스트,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직접 할리우드 배우가 우리나라에 와서 여러 가지 홍보를 해도 지금 현재 한 4만 정도 이렇게 관객몰이를 하고 있는 지금 약간 저조한 현상이 있거든요. 임영웅 영화의 25만의 기록을 다시 한번 역전시킬 것인가? <laughs> 이번에 이렇게 아임히어로 더 스타디움 CGV 대개봉도 좀 영화관에서도 이렇게 또 즐거운 음악을 즐기고 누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 뭐 임영웅 씨의 기록들은 지금 뭐 말해 뭐해요. 멜론 누적 스트리밍이 이제 103억 회, 그러니까 103 뭐 많이 103억 회를 달성하면서 이번에 뭐 엄청난 네, 이렇게 또 기록으로 103억 회, 네, 전 세계 지구 인구수가 몇 명이며 그쵸? 네, 엄청난 스트리밍 수를 기록하면서 자, 그만큼 많은 분들이 임영웅 씨의 음악을 통해서 지금의 이제 무더위도 지금의 세상의 여러 가지 삶의 여러 가지들을 짐을 덜 수 있고 위안도 얻고 또 즐거움도 얻는 임영웅 씨 음악을 함께 이렇게 공유하고 향유하고 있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렇다 보니까 외신이 주목을 하고 있어요. 외신. 네, AFP가 이제 프랑스에서 시작된 전 세계 공신력 있는 트로트 장르에서 새롭게 활력을 불어넣는 아티스트 임영웅이다. 네, 한국 트로트 인기가 집중 조명되고 있다, 이런 거예요. 이게 참 궁금할 것 같아요. K-팝의 매력은 알겠는데 트렌디한 뭐 약간 그런 세련되고 군무부터 해서 막 트렌디한 팝이 막 향연이 펼쳐지는 그게 K-팝인데, 근데 국내에서는 남자 솔로 이 아티스트가 거의 가황이라는 그런 수식어가 붙어질 정도로 트로트 장르부터 해서 성인 adult contemporary 하죠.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이제 임영웅 씨가 하고 있는데, 임영웅 콘서트 투어 매출만 302억이 돌파되고 임영웅 목소리는 한국을 넘어서 전 세계 그리고 이 북한까지도 퍼지고 있다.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트로트부터 해서 오디션의 어떤 그런 것들이 수도 없이 쏟아져 가고 있는데 임영웅 씨만한 이런 가수가 배출되고 있지 않죠. 지금에 있어서 수많은 이들에게 왜 이렇게 사랑을 받고 이 목소리가 어떻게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어떻게 하면 이렇게 수많은 트래픽이 형성이 되고 전 세계 통신에서도 이렇게 또 많은 외신에서도 이렇게 인기를 주목하고 있을 정도다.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삶의 애환을 노래하는 그런 음악이 급부상되게 됐고, 그 외에도 수많은 장르들, 레게부터 해서 이젠 뭐 록, EDM 뭐 다양한 장르가 임영웅 목소리에 입혀져서 많은 분들께 불려지고 있고요. 이런 것들이 이제 콘서트를 넘어서 영화까지도, 그리고 이번에는 임영웅 씨가 노래 외에 잠깐 쉴 때는 또 제대로 된 또 취미가 있죠. 축구까지도. <laughs> 이렇게 또 뭉쳐야 산다를 통해서도 이렇게 또 8월에 많은 또 국내 많은 분들이 또 예능에서 임영웅 씨의 모습을 또 이렇게 또 지켜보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참 놀라운 시대다. 그리고 저는 음악하는 사람으로서요, 이런 보컬리스트의 탄생은 우리나라의 이런 보컬리스트의 탄생, 전 세계 뭐 여러 가지 유명 팝스타들이 있었지만 이런 가수의 탄생이 지금 24년도에 있다는 것 자체도 너무나 뿌듯하고 행복한 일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의 기분 좋은 소식 어떠셨나요? 좋으셨나요? 네, 좋으셨으면 아시죠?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